요크 스티어링 휠을 막 너무 좋아요, 이럴 생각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이비입니다. 이번 그 테슬라 모델 S, 모델 X의 기어 column이 이제 열로 바뀌면서 여기 보면 자동 출차 변속, 그러니까 자동 출차, 즉 차가 나가려고 할 때 전진을 할 것인지 후진을 할 것인지를 자동으로 결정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여기 나와 있죠. 자, 설명해보면은 주차 상태에서 도어가 닫혀 있고 지금 제 상태입니다. 운전자가 안전벨트를 착용한, 착용하고 있죠? 네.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면 자동으로 전진 또는 후진을 변속한다. 여기 보시면 전진하려면 페달을 밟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백화점인데요. 이 앞쪽이 빵 뚫려 있고 뒤는 벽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 있잖아요. 벽에다, 벽에다가 주차하는 경우. 이 경우에 자동으로 얘가 전진을 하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여기서 여기 브레이크를 밟고 가겠죠. 네, 그럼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보세요. 이미 드라이브 모드가 된 겁니다. 후진이 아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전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X가 바로 저는 기어를 안 건드렸지만 전진이 되었죠. 이렇게 테슬라가 지금 현재 자동 출차 변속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출차 변속이라는 개념보다는 그 후진과 전진을 알아서 결정한다라는 개념으로 좀 되어 있었지만 테슬라에서는 <laughs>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지금 앞으로 한번 주차해 볼게요. 앞으로, 앞으로 주차해 보겠습니다. 한번 좀 허접하지만 앞으로 주차해 볼게요. 자, 지금 거의 백화점 폐점 시간이어서 이렇게 주차를 하고 좀 두 칸, 두 칸을 먹었습니다. 빨리 나갈게요. 이렇게 해놓고 파킹을 했습니다. 파킹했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제가 다시 이제 어, 이거 풀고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다시 한번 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자동 출차 기능이 되겠죠. 안전벨트를 매고 브레이크를 보니까 이번에 후진이 나오죠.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자, 아까는 전진이었어요. 지금 좀 밖에, 밖에 보시면 벽이 있죠? 그리고 자동으로 후진이 됐으니까 이제는 이렇게 뜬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 아직까지는 베타 버전이고 조금은 알고리즘이 더 쌓여야 될 수도 있어요. 아까 저는 전진으로 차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박아서 주차를 한 거잖아요, 앞으로. 그럼 이제 이번에는 한번 제가 다시 주차를 하고 후진을 잠깐 살짝 해볼게요. 이건 저도 궁금한 겁니다. 살짝 후진을 해서 다시 파킹했다 해봅시다.
이래도 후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후진을 해서 끝났으니까 다음 전진해야지, 이런 식의 얄팍한 알고리즘은 아니라는 거예요. 카메라라든지 이런 게 이 도로, 이 상황을 봤을 때 네가 지금 후진을 해서 차를 빼야 되잖니 라고 인지를 하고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물론 이 기능이 완벽하게 잘 동작할 거라고 저도 기대하지 않고, 제가 이것도 안 보고 그냥 막, 그냥 후진 맞고 브레이크 엑셀 맞고 이런 짓은 안 하겠죠. 다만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가 이 기어를 변경을 하는 횟수를 일단 한 번이라도 줄인다면 이 기능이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무책임하게 기어 column을 없앴다. 일리 있어요. 그죠? 그런데 테슬라가 지향하는 바가 기어봉의, 기어봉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제는 기어봉이 아닌데, 이 기어를 조작하는 데 있어서 사람의 개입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다면, 그걸 지향하는 바라면 아마 이렇게 하는 것이 맞지 않았을까. 후진하고 페달 밟으라고 했으니까 후진 다시 해볼게요. 이제 이건 지금 브레이크 밟으라는 거죠? 브레이크 한번 밟아야 한다는 겁니다. 밟고 후진하면 돼요. 후진을 하고 나왔죠. 비상등. 비상등 여기 딱 있죠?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후진하면 됩니다. 네. 차가 왔기 때문에 제가 전진 이렇게 하고 다시 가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뭐다? 아직까지 기능은 출차 기능이다. 뭐 자동으로 column 기어를 전진 후진을 결정한다 이런 게 아니라 어, 출차를 어떻게 할 때 기어가 결정된다, 이 기능 정도라는 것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차 한번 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저 하루밖에 안 됐지만. 여기다 주차해볼까 한번?
네.
그냥 여기 그럼 두 번째 칸에 주차해볼게.
네.
이 상태에서 가. 지금 차가 좀 없어요 앞에. 후진. 돌려. 두 번째 칸. 그대로. 이게 지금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약간 앞으로 이렇게 해서 또 다시 이렇게 앞으로. 그 다음에 후진. 어떻게 보면은 column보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솔직히. 내가 너무 주차를 잘하나?
너무 주차를 잘해서.
응. 살짝 앞으로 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카메라를 봐도 완벽하게 주차했죠? 좌우 간격 일치하고 됐죠?
네.
이게 제가 무슨 뭐 그런 게 아니라 편해! 파킹했죠? 전진하라 그러죠?
네.
여, 여기도 지금 뒤에 보시면 뒤에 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정확하게 테슬라의 알고리즘은 모르나 뒤에 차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전진하는 페달 밟으라고 하네요. 어, 한번 또 해볼까? 말 나온 김에. 이 상태에서 전진이죠? 좀만 앞으로 갔어요. 이 정도 허용이 되는 범위죠? 파킹할게요.
어, 그래 전진하라고 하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단순히 네가 마지막 전진으로 끝냈으니까 다음 기어는 후진이다, 왠지 이렇게 일차원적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럼 말 나온 김에 한마디만 하고 다음 영상에 좀 힌트로 가볼까요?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거 요크 스티어링 휠 확실히 저는 익숙해졌습니다. 많이. 그건 사실이에요. 다만 가끔씩 이게 예를 들면은 오늘만 해도 백화점 내려갈 때 그 회전하면서 내려가잖아요. 그럴 때 이 핸들이 약간 이런 상태로 내려갈 때가 있어요. <laughs> 이 비주얼이 이런 상태로 쭉 내려가는 거야. 이게 좀 너무 어색한 거야. 이게 좀, 그죠? 이게 <laughs> 핸들 모양이 이러고 가는 거야, 이러고. 이거 좀 너무 어색할 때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좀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여기서 예를 들면 요크 스티어링 휠을 막 너무 좋아요, 이럴 생각은 없습니다. 그럼 제가 이 말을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칠게요. 다음 영상을 위해서. 확실히 가장 완벽한 도형은 원인 것 같아요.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됐을까? 음. 분명히 이거 궁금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도움되었다면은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또 여러분들께 재밌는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노이비였습니다. 끝! <laughs> 어색한, 어색한 핸들 모양이라는 게 이겁니다. 자, 보세요. 자, 지금 이 상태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이 핸들만 너무 웃기잖아요, 여러분들? 이러고 가는 거예요. 지금 계속 이제, 야, 이게 좀 길이 쭈쭈쭈 뚫리면 더 웃길 텐데, 오늘 뭔가 좀 막히는데, 이 상태로 가요. 근데 아까 이 백화점 내려올 때도 이러고 내려왔어요. 올라갈 때도 이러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약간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갑니다. 이러고 가는 거예요. <laughs> 아예 좀 풀렸다. 다시. 아, 계속 도는 게 아니네요. 여기 보세요. 자, 이렇게. 이러고. <laughs> 얘기가 계속 도는 게 아니네.
네.
직진하다 가네. 그래서 이제.